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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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응? 응? 뭐야 이번엔? 가지씨 어디 보자. 우리 가지. 아, 예뻐. 우리 가지. 그건 왜 들어간 거야? 응? 푸진? 응? 뭐야? 어? 쥐돌이. 그건 언제 거기다 놓았대? 우리 가지씨. 할머니 설거지 하는 동안 놓았나? 응? 아이고. 음. 아이, 그래. 음. 가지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음. 또 왜 그러실까? 가지씨. 가지 타. 어, 그래. 예쁘게 타. 어, 그래, 그래. 얘기 안 해도 돼. 탈 때는. 어? 탈 때 얘기하면 힘들어. 어, 그래.
아유, 왜 그랬어? 뭘 해줘, 할미가? 응? 아이, 그래. 그냥 쳐다봐 달라고? 알았어. 응, 할미 여기 있을게. 가지는 제가, 아이고, 잘 타네. 아이고, 우리 가지 잘 타네. 오, 치타처럼 타네. 아주 잘했어. 아유, 그랬어. 아주 잘한 거야. 응. 제가 방에 있을 때랑 소파에 앉아 있을 때, 그리고 자기 근처 바닥에 앉아 있을 때, 그때가 다 달라요. 표현하는 게. 그래, 괜찮아. 응. 옆에 딱 붙어 앉아 있지 않아도, 그래, 그래. 근처에 거실 바닥에. 아이고, 좋아. 아우, 잘 타네. 우리 가지씨. 근처에 같이 앉아 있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눈높이라 그럴까? 제가 가지한테도, 아, 눈높이로 앉아 있는 걸 좋아하는구나. 제가 몇 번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할비한테도, 응? 옆에 바닥에 앉으라고. 응? 할비한테 가는 거야?
아니, 왔어, 가지? 아이, 그랬어.
응.
아이고, 가지. 아이고.
응. 응?
가.
<laughs> 할비한테 인사만 하고 와. 가자. 이리 와. 거기 들어가지 마. 응? 응? 옳지. 응, 그래, 그래. 응. 궁금한 게 많아, 아직도? 아유, 왜 그럴까, 우리 가지씨. 응, 응. 할미가 지금, 어? 그 방이랑, 응? 화장실이랑 다 청소해주고 왔더니 바로 가가지고, 어? 방바닥에 모래를 갖다가 한 움큼 해놓고 나왔어, 우리 가지씨. 할미 일거리 만들어주느라고. 에휴. 가자. 우리 예쁜 얼굴 한번 볼까? 아, 그랬어? 너무 예뻐. 응. 아이고, 잘 타네, 우리 가지씨. 가진 진짜 수다스러운 것 같아. 아유, 거기서 쉬고 싶어. 그럼 거기서 잠깐 쉬자, 가지. 이거 얼굴 한번 볼까? 아이고, 예뻐라. 저 황금볼은 저쪽에 가 있네, 또.
가지 쉼표야 이제. 그럼 잠시 쉬다가 또 하고 싶은 거 해. 뿅.